소희의 갑작스러운 전화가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.
저 결혼해요.
십오 년 만에 처음 걸려온 딸의 전화에 동혁의 심장이 멈췄어요. 하지만 더 충격적인 말이 뒤따랐습니다.
아빠도 오실 거죠?
그 순간 동혁은 깨달았어요. 소희가 자신을 진짜 아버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걸. 하지만 과연 십오 년간 버려진 아버지가 딸의 결혼식에서 버질로드를 함께 걸을 자격이 있을까요? 동혁은 목숨을 건 듯 삼 개월간 신혼집 가구를 제작했습니다. 매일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작업을 마쳤어요. 결혼식 당일 웨딩드레스를 입은 딸과 나란히 서자 하객들이 수군거렸어요.
저 아버지가 십오 년 전에 가족을 버리고 떠났던 사람이래.
하지만 동혁은 당당했습니다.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는 각오로 딸의 손을 꼭 잡고 걸었거든요. 과연 이 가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따뜻한 감동과 울림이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화살표를 눌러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